이번 시간에는 영상에 텍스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텍스트를 넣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영상에 텍스트를 넣는 방법과 트랙을 추가해서 텍스트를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에 텍스트를 넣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클릭해서 포커스를 두시고요. 이 밑에 필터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플러스를 선택하신 다음에 텍스트 단순을 선택하십시오. 기존에 있는 글자는 지우시고요. 여기서 한글을 입력이 버그가 있으니까 키보드 상에서 윈도우 키 눌러서 윈도우 여신 다음에 한 번 더 눌러 닫으시면 음, 이렇게 한글이 입력이 됩니다. 좀 불편하죠, 그 부분이. 원하는 글자를 다 입력하셨으면 음, 여기 네 모퉁이에 사각형 점이 보이실 거예요. 어, 그 중에서 아무 곳에 마우스 포인트 두시고 어, 이렇게 크기를 조정하면 됩니다. 위치도 이렇게 원하는 곳에 두시고요. 여기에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면, 그냥 글자 색상 바꾸는 거고요. 이것은 글꼴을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체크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크기를, 글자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체크를 하면은 여기 클릭하셨을 때 여기에 있는 어, 글자 크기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일단 해제하고 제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글자 크기를 조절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윤곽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글자 둘레에 말하죠. 저는 흰색을 놓겠습니다. 그냥 흰색 놓고 윤곽선 굵기, 예, 윤곽선 굵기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 배경, 배경 색상을 음, 이걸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배경색. 그 다음에 패딩, 왼쪽 오른쪽 여백이죠. 음, 저는 영으로 두겠습니다. 어, 여기 위치는 여기 움직이면 아마 여기 움직일 거예요. 예.
그다음 크기도 여기서 제가 이렇게 조절하면 여기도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글자를 수치를 입력하셔도 되고, 여기 조-, 마우스로 조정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수평과 수직이 있는데, 어, 이것은 이 박스 안에서의 수평과 수직을 말합니다. 화면에서의 수평과 수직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이제 글 입력이 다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만져줘야 할 것이, 아래쪽에 보면 타임라인, 지금 현재 타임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키프레임으로 선택을 하시고 이 영상을, 영상 나올 때까지, 뭐 끝날 때까지 이 텍스트를 보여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시간만큼만 보여주고 싶다 했을 경우 이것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처음에만, 처음에만, 처음에 한 오 초 동안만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 초만 보여주고 이제 사라지겠죠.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일단은 삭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프레임에서 다시 타임라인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트랙을 추가하는 건데, 일단 트랙을 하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트랙 작업, 비디오 트랙 추가. 그러면 트랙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작업은 위쪽 트랙이기 때문에 포커스를 위에다가 둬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아래쪽으로 혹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클릭하셔서 트랙을 위쪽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음, 더보기를 누르십시오. 더보기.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텍스트, 텍스트 클릭하면 이런 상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확인 누르면 됩니다. 확인. 그러면 이런 상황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아까 텍스트 똑같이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맞춰 보겠습니다. 이제 작업을 이제 크기라든지 뭐 위치라든지 자, 다 잡으셨으면 여기 보시면 현, 여기 버튼 있죠. 에, 현재 트랙에 클릭 덮어쓰기. 현재 트랙이 어딥니까? 제가 포커스 여기다 뒀죠. 그럼 여기에 현재 트랙입니다. 그 다음에 클릭 덮어쓰기. 이제 이 위에다가 그냥 이 텍스트를 넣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나 생성이 됐죠. 이것은 우리가 곰믹스에서 해왔듯이 그냥 원하는 곳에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영상에 텍스트 넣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